당신 옆에 있는 그 사람, 혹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구십구 퍼센트의 확률로 그들은 나르시시스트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한 당신은 이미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겁니다. 늘 노력하는데도 관계가 힘들고 나 자신이 작아지는 기분이 들지 않으셨나요? 더 이상 당신의 소중한 삶과 평화로운 노년이 잠식되기 전에 그들의 진짜 얼굴을 알아볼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나르시시스트들이 흔히 보이는 충격적인 행동 패턴 열 가지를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 관계에서 벗어나 당신의 남은 인생을 온전히 되찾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당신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줄 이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바로 첫 번째 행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과도한 자기 자랑과 타인 깎아내리기. 나르시시스트는 대화의 모든 초점을 자신에게 맞춥니다. 자신의 업적과 능력을 끊임없이 과장하고 자랑하죠. 하지만 이들의 진짜 목적은 단지 자신을 뽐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더 은밀하고 위험한 의도는 바로 당신을 포함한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고 깎아내려 자신을 더 높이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방식을 보며 아이고, 요즘 세상에 누가 그렇게 해요? 좀 답답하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성과를 겨우 그거 가지고 뭘 그래? 라며 하찮게 만들거나 당신의 단점을 과장하여 지적하며 자존감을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또한 당신이 잘 될 때면 이상하게 불편해하고 기분 나쁜 비난을 던져 당신의 빛을 꺼트리려 합니다. 이들은 당신이 자신보다 빛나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못합니다. 결국 당신은 내가 정말 부족한가? 내 방식이 잘못된 건가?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에너지를 잃게 됩니다. 이. 가스라이팅으로 당신의 현실 감각을 흔든다. 나르시시스트의 가장 위험하고 교활한 행동 중 하나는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기억, 감정, 심지어 이성까지도 의심하게 만듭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거 아니야? 그건 내 망상이야. 이런 말들을 습관처럼 내뱉으며 당신이 보고 듣고 느낀 모든 것을 부정합니다. 예를 들어, 야, 지난번에 내가 분명히 그렇게 말했잖아. 왜 시키지도 않은 일을 했어? 라고 말하는 식이죠. 실제로는 자신이 잘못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 탓으로 돌립니다. 특히 기억력이 약해지기 시작하는 노년기에는 이러한 가스라이팅에 더욱 취약해져 스스로를 쉽게 믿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당신은 자신의 기억력을 의심하고 정신적으로 불안정하다고 느끼며 심지어는 자신이 진짜로 이상한 사람인가 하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이로 인해 당신은 스스로의 판단력을 믿지 못하게 되고 그들의 말과 시각에 전적으로 의존하게 됩니다. 마치 안개 속에 갇힌 것처럼 혼란스럽고 불안해지는 것이죠. 삼. 끝없는 비난과 책임 전가. 나르시시스트의 세상에서 그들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모든 문제, 모든 실패, 모든 갈등의 원인은 항상 타인에게 있습니다. 특히 당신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는 데 능수능란합니다. 자신이 명백히 저지른 잘못까지도 당신 탓으로 돌리며 뻔뻔하게 비난합니다. 예를 들어, 이 모임이 이렇게 된 건 다 내가 그때 제대로 참여 안 해서 그래 라고 하며 그들은 자신을 완벽하다고 믿기 때문에 비난의 화살은 늘 당신에게 향하며 당신의 죄책감을 자극하고 스스로를 비난하게 만듭니다. 결국 당신은 끊임없는 비난 속에서 자신은 항상 부족하고 잘못된 사람이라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무력감에 빠져들게 됩니다. 사. 피해자 코스프레로 동정심 유발. 놀랍게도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고 억울한 피해자인 척 연기하는 데 탁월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회피하고 타인을 조종하기 위해 기가 막힌 스토리텔링으로 주변의 동정심을 얻어냅니다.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은 항상 다른 사람이나 불운한 환경 때문이며 자신은 그저 순진하게 이용당하는 존재라고 주장하죠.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힘든 건 다 어릴 적 불우한 환경 때문에 그래. 나는 평생 불행했어. 라고 말하며 동정을 구합니다. 특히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주변 사람의 불쌍한 이야기에 약해지기 쉬워 이들의 먹잇감이 되기 쉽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날 이용하려고만 해. 나 혼자 너무 외롭고 힘들어. 너마저 나를 떠나면 난 어떻게 살라고. 라며 극단적인 상황을 암시하고 돈이나 도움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당신은 그의 불쌍한 이야기에 죄책감을 느끼고 그를 이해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그의 행동을 용서하고 그에게 더욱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 사랑 폭탄 후 평가절하의 반복. 관계 초반 그들은 당신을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고 특별한 사람처럼 대합니다. 사랑 폭탄을 퍼부으며 당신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듯 보이죠. 칭찬과 선물, 과도한 관심으로 당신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하지만 이 황홀한 기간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일단 당신이 그들에게 완전히 사로잡혔다고 판단되면 갑자기 차갑게 돌변하여 당신을 비난하고 무시하며 가치를 깎아내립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최고야 라고 극찬하다가 나중에는 당신 때문에 정말 미치겠네. 왜 그렇게 고집이세요? 이제 정말 실망이에요. 라고 말하는 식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고통스러워하고 혼란스러워할 때 다시 작은 관심이나 칭찬, 심지어 눈물로 당신을 헷갈리게 만듭니다. 이 지독한 이상화, 가치 하락, 그리고 다시 끌어당기기 사이클 속에서 당신은 계속 그들에게 매달리게 됩니다. 언젠가 좋았던 그때로 돌아갈 거야 라는 희망 고문 때문이죠. 결국 당신은 행복과 절망 사이를 오가는 극심한 감정 기복을 겪으며 그들의 작은 관심에도 다시 희망을 품게 됩니다. 육. 경계선 침범과 통제 욕구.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을 별개의 인격체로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자신의 일부 혹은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도구로 여깁니다. 그래서 당신의 사생활, 당신의 생각, 심지어 당신의 감정까지도 통제하려 합니다. 널 위해서라는 명목으로 당신의 옷차림, 친구 관계, 취미, 심지어 휴대전화까지 간섭하려 듭니다. 예를 들어, 뭘 혼자 하려고 그래요? 내가 다 알아서 할게. 당신은 가만히 있어. 라고 말하는 식이죠. 당신의 의견은 무시되고 당신의 감정은 하찮게 여겨집니다. 그들은 당신의 삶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특히 독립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에게 큰 고통이 됩니다. 결국 당신은 숨막히는 통제 속에서 자신의 존재가 사라지는 듯한 기분을 느끼며 스스로 아무것도 결정할 수 없다는 좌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칠. 타인의 감정이나 상황을 이용한다. 나르시시스트에게 당신의 감정은 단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그들은 타인의 고통이나 어려움에 진정한 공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의 약점이나 취약한 상황을 포착하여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용하려 듭니다. 당신이 힘들어할 때 오히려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상황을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면 어떡해? 그럼 내가 얼마나 걱정하겠어? 나 힘들게 하지 마. 나까지 병날 것 같아. 라고 말하며 당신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전가하고 책임을 회피합니다.
혹은 당신의 어려운 상황을 이용해 마침 잘 됐네. 나한테 그 돈 좀 빌려주면 안 돼? 내가 날 좀 도와줘야지. 라고 금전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특히 외로움이나 의존도를 이용해 재정적, 감정적 착취를 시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은 배신감과 외로움, 그리고 자신이 이용당했다는 비참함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게 됩니다. 팔. 질투와 경쟁심으로 당신의 성공을 방해한다. 나르시시스트는 누구보다 강한 질투심과 경쟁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합니다. 오히려 당신이 잘 될수록 불안해하고 당신을 끌어내리려 합니다. 당신의 성과를 폄하하거나 당신을 음해하는 소문을 퍼뜨리거나 당신의 앞길을 막으려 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친한 분들과 여행 간다고요? 그 돈으로 저나 좀 도와주시지. 친구들이 그렇게 부자도 아닐 텐데 괜히 쓸데없는데 돈 쓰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며 당신의 즐거움을 깎아내리고 자신의 필요를 채우려 합니다. 당신이 행복하거나 성공하는 것을 보면 알 수 없는 이유로 당신의 기분을 망치려 들 것입니다. 결국 당신은 자신의 성공이 오히려 관계를 해치는 독이 된다는 생각에 위축됩니다. 그들의 질투와 경쟁심에 시달리며 자신의 빛을 감추려 하거나 그들을 이기기 위한 소모적인 싸움에 휘말리게 됩니다. 구. 침묵치료와 유령 취급. 그들은 당신을 통제하고 처벌하기 위해 침묵을 무기로 사용합니다. 당신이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거나 그들의 심기를 건드렸다고 판단하면 갑자기 아무 말도 없이 연락을 끊거나 당신을 없는 사람 취급합니다. 당신의 메시지에 답하지 않고 전화를 받지 않으며 심지어 같은 공간에 있어도 투명 인간처럼 대합니다. 이 침묵 치료는 당신에게 극심한 불안감과 외로움을 안겨주며 결국 당신이 그들에게 매달리게 만듭니다. 관계 자체를 완전히 끊어버리는 고스팅 역시 이들의 전형적인 행동입니다. 특히 외로움을 느끼기 쉬운 노년에는 이 침묵이 더욱 치명적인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결국 당신은 자신이 무슨 잘못을 했는지 끊임없이 자책하고 버림받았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이들의 침묵은 당신을 자존감 없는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십. 거울처럼 상대방 모방 후 본색 드러내기. 나르시시스트는 관계 초기에 당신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마치 당신의 데칼코마니처럼 당신의 관심사, 가치관, 심지어 유머 코드까지도 완벽하게 모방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가면이자 당신을 유인하기 위한 함정입니다.
당신은 드디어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났다 고 착각하게 됩니다. 특히 외롭거나 공감받지 못한다고 느꼈던 분들은 이런 완벽한 공감에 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하지만 일단 당신을 완전히 사로잡았다고 판단되면 그 가면은 벗겨지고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차갑고 무자비한 본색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당신은 최고예요 라고 극찬하던 지인이 나중에는 늙어서 판단력이 흐려졌나 보네 라고 말하는 식이죠. 당신을 이용할 가치가 없어지면 그들은 언제든 미련 없이 떠나버릴 수 있습니다. 결국 당신은 처음의 이상적인 모습과 현재의 잔인한 모습 사이의 괴리감에 극심한 혼란을 느끼며 자신이 속았다는 자괴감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나르시시스트의 충격적인 행동 패턴 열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행동들 중 하나라도 당신의 주변 사람에게서 지속적으로 느껴지고 그것이 당신을 계속 힘들게 한다면 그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더 이상 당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마치 독극물과 같아서 알면서도 방치하면 당신의 영혼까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관계에서 당신의 남은 삶을 온전히 되찾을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평화로운 노년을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필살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로부터 벗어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놓아주려 하지 않을 것이며 마지막까지도 당신을 조종하고 괴롭히려 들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의 단계들을 통해 당신의 삶을 반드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나는 나르시시스트에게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하고 받아들이세요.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첫걸음입니다. 그들의 가스라이팅과 조작으로 인해 당신은 스스로를 의심하고 혼란스러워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열 가지 행동 패턴을 통해 그들의 본질을 깨달았다면 더 이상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그들의 행동은 당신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성격적 결함 때문입니다. 이 인식이 당신을 얽매는 환상에서 벗어나게 할 첫 번째 빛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기억과 감정을 믿으세요. 당신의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둘째, 경계를 설정하고 감정적 거리를 두세요. 완벽한 단절이 어렵다면 최소한의 경계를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들의 비난이나 비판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불필요한 대화는 피하며 개인적인 정보를 공유하지 마세요.
회색 바위 기법을 사용하세요. 그들이 도발하거나 관심을 요구하더라도 마치 감정 없는 회색 바위처럼 무미건조하고 짧은 답변으로만 반응하세요. 그들은 당신의 감정적인 반응이 차단되면 흥미를 잃고 당신에게서 멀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그들에게 낭비하지 마세요. 셋째, 가능하다면 모든 연락을 단절하세요. 가장 강력하지만 가장 어려운 방법입니다. 특히 자녀나 가족 구성원이 나르시시스트일 경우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정신 건강과 평화를 위해 가장 효과적인 탈출구입니다. 모든 연락수단, 즉 전화, 문자, 에스엔에스를 차단하고 물리적, 심리적으로 완벽하게 단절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처음에는 극심한 금단 현상과 외로움, 불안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되찾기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할 것입니다. 과거에 좋았던 시절을 상기시키거나 불쌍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거나 심지어 주변 사람들을 동원해 압박하거나 위협을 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유혹과 협박을 견뎌내야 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위한 유일한 탈출구입니다. 넷째, 대안관계와 지원을 찾으세요. 완벽한 단절이 어렵거나 당신이 그들에게 의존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대안을 미리 마련해야 합니다. 만약 금전적으로 의존하고 있다면 독립적인 수입원을 만들거나 재산을 보호할 방법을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또한 당신을 진심으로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친구나 가족, 동호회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세요. 새로운 관계 속에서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찾고 치유될 수 있습니다. 노인 복지관이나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째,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고 치유의 과정을 시작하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당신의 자존감을 바닥까지 갉아먹고 당신의 정체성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을 겁니다. 이제 온전히 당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반드시 심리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이 복잡한 감정과 트라우마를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특히 나르시시스트의 장기적인 가스라이팅으로 인해 자아 상실을 겪었다면 전문가의 객관적인 시각과 지지가 당신의 치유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당신이 잘하는 일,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집중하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잊었던 재능을 다시 발굴하여 작은 성공을 경험하고 스스로를 칭찬하며 자존감을 차근차근 회복해 나가세요. 산책, 명상, 독서 등 마음의 평화를 주는 활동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세요. 나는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자기 사랑을 다시 시작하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이 겪었던 고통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을 이용하고 조종하는 것으로 자신의 빈자리를 채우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당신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소중하고 존중받아 마땅한 존재이며 당신의 평화로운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나르시시스트의 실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지식은 당신의 삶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삶을 통제하는 것은 오직 당신 자신이어야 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되찾기 위한 용기 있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이 첫걸음이 당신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당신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또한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하여 그들도 나르시시스트에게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경험 공유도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